사막에서 사람이 이제 죽기 일보 직전이야. 그때 이 그냥 고여있는 물을 만난 게 아니라 생수 한 통을 만난 거예요. 그것도 이 냉장고에서 방금 꺼낸 그런 사람이 지금 이 사람인 거예요. 하지만 변사또로 발견될 수가 있어요. 네, 변사또. 그래서 그냥 솔직히 이거였어요. 그냥 안기고 싶었어요. 솔직히 마음은. 너무 힘들었었으니까. 그러니까 나는 진짜 내 사람, 내 집, 나의 공간 와서 내 자아랑 가장 가깝게 붙을 수 있는 관계, 이런 거를 원했어요. 그러니까 저한테는 집 사람이 아니라 집이에요. 네. 내가 가고 싶은 집. 그 집 안에 다 있잖아요. 근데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가득 찬 집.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여자.